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아멘. 에베소서에서 남편의 이 머리됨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니 이십삼 절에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머리됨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실패의 하나의 얘기긴, 얘긴 하지만 어, 이 머리됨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부분이 아브라함과 사래의 사건입니다. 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어, 넘어지는 이런 사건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 기다리고 기다려도 자식을 얻을 수 없으니까 이 사래가 어, 아브라함에게 얘기하죠. 어, 내 몸종 이 하갈을 줄 테니 하갈에게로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얻으라. 그러면은 내가 그 자식을 내 무릎에 올리고 내 자식으로 여기며 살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그 얘기를 이제 듣고 아브라함이 어, 사라가 사래가 시키는 대로 하죠. 이제 그 일로 인해서 나중에 이제 큰 낭패를 봅니다. 어, 사래가 시킨 대로 그렇게 한 것 때문에 나중에 이제 어, 결국에는 이스마엘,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는데 이것이 아브라함과 그리고 사래의 어, 관계에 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어, 자연스럽게 이제 아이가 태어나니까. 그런데 이제 그때 이제 하갈의 태도가 중요했는데 이 하갈이 아주 어, 이 주인, 여주인인 사래를 아주 멸시하고 무시하게 되죠. 이 사건으로 인해서 매우 심각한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결국에는 아브라함이 아주 큰 고통을 겪게 되죠. 그리고 사래는 극도의 예민함과 감정적인 불안정함이 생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식도 없는 데다가 거기다가 남편마저 하갈에게 빼앗긴다는 이런 마음이 이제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모든 관심이 이스마엘에게로 향하면서 이 사래는 자기가 상상하지 못했던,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 사래는 극도로 불안정해지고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올라서 그 모든 분노와 화를 아브라함에게 돌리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래는 아브라함, 뭐 일차적으로는 자기를 위해서지만 궁극적으로 이 아브라함 그리고 이 집안을 위해서 자신이 이 종 하갈을 준 건데, 그런데 자기를 멸시하고 그리고 자기를 외면하고 그렇게 하니까, 그리고 아브라함이 자기보다 더 하갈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 이 일로 인해서 이 사래가 너무나 화가 나고 문제가 생깁니다. 결국에는 이 일로 인해서 크게 다투게 되죠. 그리고 사래는 아브라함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갖가지 많은 어떤 일들로 이런 일이 생기면서 결국 아브라함과 사래의 관계뿐만 아니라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고, 어, 나중에는 이제 이삭을 낳게 되는데 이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 일이 또 생깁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 가지고 눈에 가시처럼 여겼던 이 하갈과 그리고 이스마엘을 내어 쫓게 되는 일이 생기는데, 그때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죠. 왜냐하면은 사래는 그런 요구를 하고 그래도 어떻게 피붙인데 어떻게 내어 쫓겠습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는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사래 말대로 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아브라함이 사래가 그런 요구를 했을 때 아브라함이 사래를 설득하고 조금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 우리가 조금만 더 기다리자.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하면서 이 사래를 설득을 했다면 그때에 도리어 아브라함이 사래와 관계에서 어려움도 겪고 힘겨움을 겪어도 그렇게 했더라면 솔직히 이런 낭패가 생기지 않고 결국에는 이것 때문에 나중에 이제 이삭 이스라엘이 되고 이스마엘은 아랍의 조상이 되는데 결국에는 지금도 분쟁의 결과를 갖고 오는 역사적인 상황이 생기게 되죠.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어요. 그래서 보면은 어, 이스마엘의 후예들도 누구를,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여깁니다. 믿음의 조상으로. 이삭도 이스라엘도 그렇고. 그러면서 지금도 그런 분쟁의 시발점이 된 사건이 바로 이 사건이죠.
여기서 머리됨이 어떤 부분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을 머리로 세우셨어요. 그럼 이 머리가 해야 될 매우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뭔가를 결정하거나 이끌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머리됨의 남편의 가장의 역할이 아니고, 과연 하나님이 뭘 원하셨는가, 이것을 발견하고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 가정을 이끌어야 돼요. 가정을 경영할 책임이 머리에게 있습니다. 머리가 이 가정 경영권을 갖고 있는 것이고 최종 결정권을 갖고 있는 것이고, 그 말은 뭐냐면 책임도 본인이 지는 겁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사래가 이런저런 요구를 했다 하더라도 사래가 얘기하는 걸 듣고 아브라함이 이건 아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다, 그러면 아내를 설득을 하든지 조금 기도하면서 이걸 지켜보자 하든지 이런 어떤 과정을 거쳤어야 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이 성경을 보면 사래가 시킨 대로 그대로 합니다. 누가 머리가 된 거냐면 사래가 머리가 된 거죠. 근데 사래가 리브가처럼 올바르게 했었으면, 하나님의 뜻에 맞게 했었으면 이런 불상사가 안 생기고, 예를 들면 그때 이삭과 사래가, 이삭과 리브가가 얼마나 난리가 났겠어요. 거짓말을 하고 속여가지고 장자권 넘겼으니까. 그때는 어려웠을지 몰라도 나중에 지나서 볼 때에 이삭이 아내가 옳았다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이 이삭이 그가 그때 실수하고 잘못을 했지만 그가 곧바로 돌이켜서 아내 리브가가 얘기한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아내가 요구하는 대로 야곱을 떠나보냅니다. 라반에게. 그리고 결혼과 관련한 지침을 직접 주지요. 그 요구는 누구 요구였냐면 리브가의 요구였어요. 참으로 지혜로운 여인, 지혜로운 부분. 그러니까 머리됨이 머리됨 역할을 못할 때 그 머리됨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돕는 배필이에요. 때로는 그때 자기가 머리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렇게 한 것입니다. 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 한 가정이 그런데 교회도 그렇겠죠. 이 머리됨에 대한 부분들이 제대로 안 써 있으면 매우 문제가 생깁니다. 한 나라도 그렇고 한 집안도 그렇고 모든 게 그래요. 모든 게 원리가, 하나님 주신 원리가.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머리됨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그래서 아내들은 그런 관점에서 주 안에서 남편에게 복종을 해야 됩니다. 내 뜻과 달라도 주님의 뜻이면 복종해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주의 뜻이 남편의, 남편이 하는 것과 좀 다르면 그러면 남편을 설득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부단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그럴 때 총명과 지혜를 가진 아내는 정말 시편, 그 잠언에 나오는 것처럼 진주보다 귀한 거예요. 그런 아내를 얻은 남자는 정말 이 땅에서 가장 사람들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돕는 배필이라는 것의 의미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남편으로, 또 그런 남편을 세우는 아내로 그렇게 써야 되겠고, 우리 미래의 우리 자녀 세대들도 그런 남편과 그런 아내가 되도록 키워야지 나중에 그 집안이 흥왕하고 더 나아가서 몸된 교회가 건강하고 흥왕하고 인류의 하나님 앞에 귀 쓰임받는 그 사이에 태어나는 자녀들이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그래서 우리가 성경, 성경적인 세계관이라고 그러죠. 그런 관점에서 가정, 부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미국식 이런 family ministry 이런 관점에서 가지고 온다든지, 미국식 그거예요. 가족 개념, 갖가지 많은 개념이야. 성경의 원리에서 우리가 그걸 뽑아서 그걸 실천해야 됩니다. 그때로는 성경적인 세계관이다, 뭐 이런 이름으로 나온 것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성경 육십육 권을 아니면 성경 주요한 성경들, 모세오경, 사복음서, 그리고 주요한 성경들을 깊이 연구한 결과를 갖고 이 원리들을 뽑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철학적으로 접근한 게 너무 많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적인 요구에 맞게 자꾸 변질을 시키는 거예요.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이거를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분별의 기준은 뭡니까? 오직 말씀밖에 없어요. 말씀에 뭐라고 하나? 앞으로 이제 이게 말씀의 해석 문제가 생깁니다. 해석. 그 신학교들마다 이 해석 문제 때문에 하잖아요. 우리가 올바로 성경의 원어와 성경적인 관점, 히브리 관점으로 제대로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 이 시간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같이 기도하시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뢰십시다. 그리고 우리 안에 이 왜곡된 성경적인 세계관이 있다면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되겠고, 더 나아가서 오늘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그런 가정, 그런 남편, 아내, 그런 미래에 또 가정을 세울 수 있도록, 또 내가 그런 남편으로 아내로 그렇게 서 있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우리.